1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우리나라 영어 강의의 심각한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은 아니죠. 굉장히 오래돼 있습니다. 자, 경찰대 기출영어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죠. 우리나라 영어 강의의 거의 90%는 열의 아홉은 분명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말도 있죠. 거짓말을 100번 하면 진실이 된다. 지금 그런 상태가 돼 있어요. 거짓말을 100명이 하면 진실이 됩니다. 군주론에 나온 내용이죠. 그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경찰대 기출영어를 알아본다면 첫 번째가 그것은 학생들의 요행심을 정확히 이용하고 있어요. 다 해석할 필요가 없다. 물론 학생들이 전체 지문을 해석한다는 게 부담스럽죠. 근데 다 해석할 필요 없다. 일부만 해석해라 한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게 요행심을 딱 건들 수 있는 적기죠. 근거 지문을 찾아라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정확히 앞에 읽고 나도 정답을 고를 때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이 헷갈린 거의 원인을 내가 근거 지문을 찾지 못해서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거를 찾겠다는 의지를 갖고 들어가는 형태. 물론 100이면 100 다 틀린 것은 아니에요. 뭐 열에 3개 맞겠죠. 우리 그것을 요행이라 부르죠. 그것을 비법이라 말하진 않죠. 근거 지문을 찾겠다는 이 생각도 되게 바로 이에 속하는 거라 볼 수 있는데요. 3초, 뭐 10초 풀이법 이런 거. 이거 마찬가지로 거의 읽지 않고 푼다는 얘기죠. 얼마나 좋습니까? 이 요행심은 정말 끝도 한도 없죠. 뭐 인간이 갖고 있는 욕심이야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 욕심은 이러한 욕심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있겠죠. 예. 근본적인 문제는 뭐죠? 독해를 빨리 해야 됩니다. 그거는 가르치지 않고 편법, 요행만 가르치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해 위주의 수업이에요. 한 지문에 어떤 것을 이해시켜 주는 거에 목숨을 걸다 보니 물론 학생들도 원하죠. 왜 이해를 원할까요? 간단합니다. 떠먹여주는 강의를 원하거든요. 물론 이해는 됩니다. 가만히 앉아서 떠먹여주면 얼마나 편합니까? 그 심리를 정확히 이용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강의예요. 이 심리는 어떻게 보면 요행심과 비슷한 건데요. 편하고자 하는 심리죠. 그래서 이해를 시켜주면 정말 편하거든요. 자, 생각해 봅시다. 외국에 나가서 유학 가는 학생들 어떻겠습니까? 이해 필요 없습니다. 떠먹여줍니까? 아니죠. 부딪히고 욕먹고 남들이 말 못한다고 도망가고 못 알아들어서 놀림받고 정말 편안한 심리는 절대 아니죠.
이해 위주의 떠먹여주는 강의는 영어를 나는 포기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논리 독해죠. 논리라는 거 되게 우리나라 사람 좋아해요. 이해가 되니까. 구문 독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를 시켜주죠. 분석해주니까요. 그러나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또 3초 10초 풀이법. 이 풀이법이라는 것 자체가 이해를 시켜주기 때문에 되게 좋아합니다. 전체 지문에서 한 근거를 잡고 답을 집어넣는다. 얼마나 좋습니까? 헷갈리니? 그럼 여기에 답이 여기 있어 라고 말해주면 정말 편하죠. 그러나 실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문제는 그렇진 않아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방법을 적용해 볼게요. 자, 빈칸이 있습니다. 전체 읽지 말고 빈칸 뒤에 가장 많은 힌트가 있으니까 근거 지문이 나올 확률이 높아. 앞에 읽지 말고 읽고 나서 답이 나오면 넘어가면 되는 거야. 어때요? 되게 좋죠? 자, 이러한 시점에서 나는 돌아간다고 합니다. 전반적인 목적의 정의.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안 오죠? 전반적인 목적의 정의로 되돌아갔다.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나는 screwdriver를 이용해서 나는 구멍을 뚫었다. 코르크에. 그리고는 와인을 끄집어냈던 거죠. 구멍을 통해서. 그러면 자, 이제 생각해 볼게요. Screwdriver를 이용했대요. 그래서 자, 코르크 따개를 대체할 수 있을까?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사용했던 게 screwdriver를 대신 사용한 거야. 어때요? 이걸 대체해서 screwdriver를 이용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멍을 뚫을 수 있었던 거죠. 왜? 구멍을 뚫으려고 했으니까 목적이. 정확히 맞죠? 그래서 와인을 끄집어냈다. 어때요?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어때요? 다 읽지 않고 좋죠? 여러분 틀렸습니다. 정답 1번 아니에요. 자, 두 번째 제가 한번 사기쳐 볼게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는 장면들이에요. 욕심을 버리세요. 그런 쓸데없는 욕심. 자, 두 번째 갈게요. 자, 이제 정답을 마치겠습니다. 답에 설명을 마칠게요. 이런 거 우리는 답에 억지로 설명을 마친다는 거예요. 틀리진 않죠. 어차피 답은 이거니까 틀릴 이유가 없죠. 설명과 답은 일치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맞추는 거니까. 자, 이 시점에서 나는 전반적인 목표, 정의 목표로 돌아갔다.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Screwdriver 이용해서 그래서 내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와인을 얻어냈다. 와인을 구멍을 통해서 또 쏟아내게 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와인을 보틀로부터 얻어낼 수 있을까? 구멍 뚫어서 했어. 그래서 와인을 얻어냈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구멍 뚫어서 이렇게 했어. 결국에 목적은 뭐예요? 와인을 얻어내는 거잖아. 그래서 정답은 4번을 적절하겠다. 이렇게 말하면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억지로 맞춘 것 같기도 하고, 그쵸?
물론 정답 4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도 1번도 그럴싸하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논리라는 것은 코에 귀에 보면 귀걸이, 코에 보면 코골이란 얘기예요. 논리에 속지 마세요. 글은 논리가 아니라 어느 정도의 논리는 우리 뇌가 다 알아서 해요. 그거 논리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비가 와서 땅에 젖었다고 이거 갖고 논리라고 안 하죠. 그냥 뇌가 알아서 생각할 수 있는 정도예요. 가장 중요한 건 어감이죠. 언어의 감, 흐름 이런 게 중요합니다. 한번 본격적으로 이 문제가 어떤 형태인지 가보도록 하죠. 자, 언젠가 나는 와인병을 오픈할 필요가 있었지만 코르크 따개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의 목적을 이런 거였던 거죠. 어떻게 내가 코르크를 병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을까? 내 생각은 분명 이거였을 겁니다. 그래서 코르크 스크류를 찾았던 거죠. 여러 번 접근을 approach를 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shift 문제를 바꿔요. 어떻게 내가 코르크를 병 neck으로부터 뽑아낼 수 있을까? 이것은 어떤 시도를 이끌어냅니까? 아, 코르크를 눌러서 밑으로 눌러서 병으로 들어가게 하는 거죠. 이것도 실패했어요. 이 시점에 나는 전반적인 목표의 정의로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렇게 스크류를 이용해서 구멍 뚫어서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용은 전체적으로 이해 가시죠? 자, 근데 이런데 답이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러나 보세요. 어감이 있다면 어떤 형태인지 여러분 느껴보세요. 자, 어떻게 내가 코르크를 병으로부터 뺄 수 있을까? 처음에 이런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screwdriver를 찾았던 거죠. 두 번째, 생각 바꿔요. 어떻게 내가 병으로부터 코르크, 병 목으로부터 코르크를 끄집어낼 수 있을까? 그래서 누르죠. 누릅니다. 물론 실패했어요. 이 시점에서 이제 전반적인 정의, 목표에 대한 어떤 정의 쪽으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본 거예요. 결국엔 와인을 얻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감을 살려보세요. 내가 어떻게 하면 코르크를 뺄 수 있을까? 코르크를 벽에서 끌 수 있을까? 그래서 눌렀다. 어떻게 내가 와인을 전반적 오픈 이거죠. 와인을 얻을 수 있을까? 그래서 그냥 screwdriver 이용해가지고 구멍 뚫어가지고 얻어냈다는 거예요. 그냥. 어때요? 흐름상 이게 더 적절하지. 코르크 드라이버를 대처하기 위해 구멍을 만들기 위해 코르크 스크류를 교체 어떻게 대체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구멍을 왜 뚫는 거죠? 와인을 얻고자 하는 거죠. 전반적인 목표, 이 목표가 뭐죠? 와인을 얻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까 흐름이 반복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바로 이것이 반복되는 거 있죠. 어떻게 코르크를 제거하지? 어떻게? 생각을 바꾸죠. 목표를 바꿉니다. 목표가 바뀌어요. 어떻게? 병을 끄집어낼까? 코르크를 끄집어낼까? 그래서 밀어. 바꿨죠? 이것도 안 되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면 내가 목표를 바꿔서 와인을 얻어낼까? 구멍 뚫어서 얻어내면 되겠네? 이런 형태로 되는 거죠. 이 흐름이라는 게 보이십니까? 바로 이렇게 문제를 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정답 물론 4번이 정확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 가끔씩 틀릴 수도 있어요. 열에 하나 실수로. 괜찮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반복하시는 게 분명 여러분들의 감각, 답을 잡아내는 감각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성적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죠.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분만 읽고 답을 고르는 형태, 이런 거는 어떤 경우도 향상되지 않습니다. 어떤 문제를 맞출 수 있고 어떨 땐 틀리고 어떨 때 맞추고 어떨 땐 틀리고 반복되는 바로 악순환을 경험하게 되는 게 바로 풀이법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우리나라 영어 강의는 대체적으로 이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그래요. 요행심을 자극하죠. 다 해석할 필요 없다라는 거, 뭐 근거 지문 찾아라, 10초 6초 풀이법 같은 겁니다. 어떤 경우도 전체를 다 해석을 해야 되고요. 전체를 해석하는데도 빨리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본질이죠. 본질은 그건데 본질을 벗어난 것들입니다. 이해 위주 떠먹여주는 강의 그럴싸하죠. 그럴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쉬운 걸 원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해주는 거예요. 대부분 뭐 학원 강의나 인터넷 강의들의 설명들을 보면은 딱 이거죠. 이해 위주 떠먹여주는 강의를 주로 선택하죠. 네. 자, 논리독해, 구문독해 이런 것들이 바로 거기에 속합니다. 편하죠. 편하기 때문에 쉽게 우리가 그쪽으로 가고 싶은 욕구를 느끼게 되죠. 자, 그러나 이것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절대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